자, 반갑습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유럽에 대해서 지금 이제 세 시간 배웠습니다. 일단 로마가 멸망하고 나서 이제 프랑크 왕국이라는 어, 게르만족이 세운 국가가 크리스트교를 받아들여서 로마 교황과 이제 손을 잡고 프랑크 왕국은 크리스트교의 보호자 역할을 하고 교황은 프랑크 왕국의 왕에게 어떤 신성함을 부여해주는 이런 어, 일을 배웠고, 이제 프랑크 왕국이 쇠퇴하고 난 이후에 여러 이민족이 침입해오면서 그 이민족의 침입을 이제 자신의 보호를 위해서 이제 힘 있는 사람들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이제 어 이제 땅을 받는 이런 어떤 주종 관계가 형성되고, 이제 장원제라는 이제 농노들을 이제 포함하는 이런 개념을 이제 이런 개념이 들어서게 되고, 그래서 이런 중세 유럽의 봉건 사회가 형성되었다라는 게 일 단원 내용이었습니다. 이 단원의 내용은 이제 서유럽의 상황 이렇게 됐고, 동쪽에서 우리 동로마가 이제 흔히 비잔티움 제국이라고 교과서에 나오죠. 비잔티움 제국이 어떻게 발전했는지를 배웠습니다. 그래서 비잔티움 제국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황제가 유스티니아누스 황제, 그 다음에 어, 비잔티움의 황제였던 레오 삼 세라는 사람이 이제 성상을 이제 파괴하라는 명령을 내림으로써 서로마 교회와 이제 그리스 정교회로 나뉘게 되었다라는 거 우리 배웠었고, 세 번째 단원에서는 이제 크리스트교가 어떻게 중세 유럽을 지배하는 어떤 종교가 되어가는지를 배웠습니다. 그래서 어, 세 번째 그 크리스트교의 발전에 대해서는 이제 카노사의 굴욕이라는 이런 사건을 통해서 교황이 황제가 가지고 있었던 그 성직자 임명권을 두고 둘러싼 이런 갈등을 통해서 교황이 더 황제보다 우위에 서게 되는 과정을 우리가 배우게 되었고, 이제 뭐 그 중세 유럽의 많은 어떤 학문의 어떤 중심으로 신학이라는 것이 자리 잡게 되었고, 뭐 토마스 아퀴나스라든지 스콜라 철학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신앙을 이성과 조화시키려는, 신앙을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설명해내려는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거. 그다음에 뭐 건축에서는 고딕 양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게 흐름을 보고, 자, 근데 이 흐름이 이제 변화해 가는 과정을 우리가 배우게 되겠습니다. 오늘 이때까지 배웠던 서유럽의 흐름들이 다 이제 무너지거나 붕괴되어 가는 과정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서유럽과 이제 이슬람 세력이 이제 충돌을 하게 되는데, 일단 이 십일 세기 후반 셀주크 튀르크라는 어, 나라는 우리가 다음에 더 자세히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바스 왕조가 원래는 여기 있었었죠. 근데 아바스 왕조가 이제 셀주크 튀르크에서 밀리면서 셀주크 튀르크가 이제 그 영역을 차지, 서아시아 영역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셀주크 튀르크가 이제 이슬람을 믿는 나라인데 어, 비잔티움 제국과 서서히 충돌을 하게 됩니다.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이 예루살렘이라는 도시인데, 예루살렘이라는 도시는 어, 기독교에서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성지라, 성지처럼 여기는 곳이 바로 이 예루살렘이죠. 자, 그래서 이 비잔티움 제국의 황제는 이제 이런 이 셀주크 튀르크한테 점점 밀리다가 이제 어, 더 이상 견딜 수 없게 되니까 서유럽의 교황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우리 저번에 이제 이 성상 숭배의 문제 때문에 비잔티움 황제가 이끄는 그리스 종교와 교황이 이끄는 서유럽의 이 크리스트교로 나뉘게 되었다는 걸 배웠었죠. 자, 근데 이 황제가 이렇게 교황에게 도움을 요청하니까 교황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 이 기회에 내가 이 교황이 얼마나 어, 대단한 존재인지 비잔티움 황제한테 보여주고 싶은 겁니다. 당시 교황은 이제 황 한창 어, 권력의 최정점에 서 있는 이런 존재였고요. 자, 그래서 이 교황인 우르바누스 이 세가 이제 서유럽 전체의 왕과 영주들한테 이제 이런 종교적인 어떤 목적을 위해서 우리가 성지를 빼앗겼다, 이교도들한테. 그래서 저 이슬람에게 빼앗긴 예루살렘을 되찾자 라는 어떤 십자군을 파견하자는 이제 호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어떤 어, 신앙심과 어떤 영웅심 이런 거에 불탔던 많은 왕과 제후들이 이제 군대를 이끌고 이슬람을 향해 쳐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쟁을 이제 이백 년 가까이 뭐 계속해서 전쟁을 했던 건 아니고 일 차 십자군, 뭐 이 차 십자군 계속 이 갔다가 돌아오고 갔다가 돌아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전쟁을 하게 되는 이 전쟁을 우리가 십자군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이 전쟁, 수많은 십자군 전쟁 중에 성공했던 거는 일 차 십자군밖에 없었습니다. 일 차 십자군 때 예루살렘을 탈환해서 거기에 나라를 세우고 이제 지켜나가다가 그 뒤로는 이제 이슬람에게 빼앗기고 한 번도 예루살렘을 되찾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결국 십자군 전쟁이 실패로 끝나게 되면서 이, 이 전쟁을 하자고 했던 교황은 이제 권위가 그만큼 떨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제후와 기사들, 이 전쟁에 참여하면서 수많은 제후와 기사들이 죽습니다. 그래서 이 제후와 기사들의 세력도 굉장히 약화되는 결과를 가져오는 게 이 십자군 전쟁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도 이 십자군 전쟁과 같은 이 크리스트교와 이슬람 세력의 충돌이 지금도 어 사실은 아주 큰 시각에서 보면 지금도 굉장히 충돌이 지속되고 있지 않은가. 음.
자, 도시라는 것이 이제 들어서게 됩니다. 자, 우리 이민족들이 침입하게 되면서 수많은 봉건 사회가 형성되었다고 했었죠. 자, 근데 이민족들의 침입이 이제 끝나게 되면서 사람들이 자유롭게 이제 다닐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상공업이 발달하게 되면서 이제 교통의 중심지에 이제 시장이라는 거죠. 사람들이 모여서 어떤 물건을 교환하는 시장이라는 것이 형성되고 그 시장에 바로 도시가라는 것이 발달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여러분, 도시라는 거는 사실 굉장히 음, 당연히 원래 도시가 있는 것이 아닌가 싶었겠지만 사실 이 중세 유럽에서는 이제 도시라는 것이 원래 없고 그냥 그 영주들이 다스리는 그 장원들만 존재했었던 거죠. 군데군데. 그런데 그 군데군데 존재했던 장원의 어떤 사이사이에 이제 교통의 중심지마다 이런 어, 시장이 형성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잘 아는 도시, 뭐 베네치아나 함부르크 이런 도시들은 여러분이 좀 들어봤을 것 같고, 샹파뉴라는 도시는 좀 생소할 건데, 샹파뉴는 사실 여러분이 이 불어로 읽어서 여러분이 잘 모르겠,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원래 샴페인이라는 술 알죠? 샴페인이라는 술. 그 샴페인을 어, 불어로 읽으면 샹파뉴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우리가 이 십자군 전쟁을 갔다 오면서 무슨 일이 생기냐면, 전쟁만 했던, 전쟁만 할 수도 있지만 전쟁을 하러 갔다가 이 이슬람권의 굉장히 신기한 물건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넘어오는 수많은 물건들, 그 다음에 서아시아의 수많은 물건들을 어, 이런 물건들이 있네 하면서 이제 그런 물건들을 유럽에 가져와서 팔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전쟁을 가는 길이기도 하지만 이 전쟁하는 길을 따라서 수많은 상인들이 오고 가는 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교역로가 뚫리게 되면서 이런 많은 물건들을 유럽 전체에 퍼져나가게 하는 어떤 상업이 활발해지는 결과를 가져오기도 한 게 바로 이 십자군 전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걸 주도한 이탈리아 도시들이 이제 크게 이제 발달을 하게 되어 갑니다. 자, 그래서 이 도시라는 곳이 생겨나게 되면서 이 도시에 종사하는 수많은 상공업자들이 이 동업자들끼리 길드를 결성하기도 하고, 이 도시는 특히 봉건 영주의 통제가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도시에 들어와서 딱 일 년만 거주를 하면 이제 자유로운 어떤, 그 원래 농노가 자유가 없는 존재들이죠. 근데 농노가 도망 나와서 이 도시에서 일 년만 딱 지내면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중세 봉건 사회에는 원래 없었던 도시라는 굉장히 자유롭고 이제 화폐 경제, 이런 시장 경제가 돌아가는 새로운 어떤 도시들이 이제 생겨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세 유럽을 이끌었던 많은 봉건 영주들이 이제 흔들리게 되는 결과를 가져온 게 바로 도시라는 것이 등장하게 된, 도시라는 것이 등장하게 되면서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장원이 해체되게 되는 결과를 보여주는데, 아까 말했듯이 화폐 사용이 증가하게 되고, 그리고 영주들도 이 화폐가 워낙 이제 중요해지니까 이제 화폐를 얻기 위해서 이 농노들을 해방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수많은 이제 서유, 서아시아에서 새로운 물건들이 들어오고 영주들은 그걸 사고 싶죠. 사고 싶은데 돈이 없으니까 이런 농노들에게 이런 돈을 받고 해방시키고 이제 그런 사치스러운 생활을 영주들은 즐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코로나라는 것 때문에 굉장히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았죠. 이 시기에는 코로나보다 더 심각한 병이 흑사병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페스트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흑사병이라는 병이 유행하면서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사망하게 되는데, 특히 이때 이 영주 밑에서 이제 농업에 종사하면서 세금을 내면서 영주의 어떤 재정적인 기반이 되었던 농노들의 숫자가 크게 감소합니다. 아무래도 병이 걸리다 보면 가난한 사람들이 더 많이 죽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농노들이 숫자가 크게 감소하게 되니까 농노가 그만큼 이제 귀한 존재가 되는 겁니다. 농노가 없어. 그러니까 영주들은 이제 옛날에 농노가 많을 때는 농노들을 막 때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막, 어, 어떤 세금을 함부로 걷기도 했는데, 이제 농노한테 그렇게 함부로 대하다가 농노가 도망가서 도시에 도망가 버리면 이제 자기는 농사를 시킬 존재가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농노한테 그만큼 잘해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안 그러면 도망가 버릴 테니까. 도망가 버리면 내가 이제 농사를 시킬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만큼 농노의 대우가 이제 상승하게 되고 농노가 해방되는 결과를 이런 가지고 오면서 봉건 사회가 붕괴되어가는 결과를 가져온 게 바로 이 흑사병이라는 병이기도 합니다. 자, 특히 아까 아, 흑사병에 대해서 잠깐만 좀 더 설명하면, 이제 흑사병이라는 수많은 병이 생, 이런 이상한 그 당 중세 유럽 사람들이 알 수 없었던 병으로 사람들이 막 죽어가니까 사람들이 이제 막 조-, 의지할 곳은 종교밖에 없죠. 그래서 교황도 막 기도를 올리고 우리가 이런 하느님의 벌을 왜 받고 있는 거지 막 하느님에게 용서해달라고 막, 막 기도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런 거랑 상관없이 사람을 사실 병은 퍼져서 죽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도가 소용이 없네? 약간 이런 식으로 어떤 교회의 권위도 그만큼 이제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점차 중세 유럽을 지탱했던 종교라든지 봉건제도라든지 교황의 권한이라, 권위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조금씩 이제 붕괴되어 가기 시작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교황권도 약화되고 그 다음에 봉건 영주들 십자군에 참가했다가 죽기도 하고 농노들이 도망가서 약해지기도 하고 이런 영주들의 약화는 자연스럽게 반대로 그에 밀렸던 왕권의 강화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왕권이 상대적으로 이제 점점 강해지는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음, 이 아비뇽 유수라는 사건이 있는데, 원래 교황이 이제 국가의 왕보다 더 높은 존재라고 했었죠. 근데 이, 시, 이 아비뇽 유수라는 사건은 뭐냐면 로마 교황청을, 교황이 존재하는 곳을 아비뇽이라는 이 프랑스의 도시로 마음대로 교황을 옮겨버립니다. 그리고 프랑스 왕이 그렇게 옮겨서 프랑스 왕의 통제를 받게 되는 사건을 아비뇽 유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그만큼 교황권이 이제 약해지고 왕권이 상대적으로 강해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이 아비뇽 유수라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아까 국왕은 이제 도시 상공업자들이 돈이 많죠. 그래서 이 도시 상공업자들이 이제 이런 경제적인 지원을 받으면서 이제 점차 힘을 강하게 키워가고 직접 군대를 이끌게 되는, 그러면서 영주들의 힘은 점점 더 약해지고 교회의 힘도 점점 약해져가는 이런 변화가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권력이 이제 국왕에게 집중되어 있다고 해서 우리가 중앙집권 국가가 이제 서서히 등장하기 시작한다. 이런 변화가 이제 나타나기 시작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과 프랑스 간의 백년 전쟁이라든지 영국 내의 장미전쟁, 장미전쟁은 이제 귀족들끼리 왕권을 다투기 위해서, 왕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어, 삼십 년 가까이 싸우는 전쟁을 장미전쟁이라고 하는데, 이런 수많은 전쟁을 통해서 역시 봉건 영주들이 이제 죽고 다치고 이제 점점 힘이 약해집니다. 그 다음에 이 시기에 이제 화약이라는 것이 등장합니다. 중국에서부터 화약이 전래되는데, 화약이 등장하면서 봉건 영주들은 점점 더 필요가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봉건 영주들은 그만큼 우리 말에 갑옷을 씌우고 어, 긴 창을 들고 달려가는 그 중세 유럽의 기사들의 모습을 떠올려 본다면, 이제 그런 사람들을 멀리서 총이나 대포를 쏘면 금방 죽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점점 그렇게 무장을 할 필요가 없어지는 겁니다, 봉건 영주들이. 그래서 이 화약이 등장하게 되면서 이, 이런 기사단, 기사를 키울 필요가 없어지는 어, 이런 흐름을 더욱 가속화시키는 게 바로 이 화약의 등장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점점 이제 중세 유럽 사회가 어떤 봉건 사회가 붕괴되어 가고 교회의 힘도 점점 약해지면서 상대적으로 왕의 권력이 강해지는 이런 중앙집권 국가가 등장하게 되는 것까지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